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입니다. 두산퓨얼셀 수소 섹터, 그죠? 수소 연료전지 1위 회사입니다. 수소 시대는 오고 있지만 저는 빨리 온다고 생각은 안 해요. 그래서 매수는 지금의 가치가 싼지, 지금 매수할 위치인지, 그리고 언제 올지 생각을 하고 투자하는 게 맞을 것 같고, 돈세영은 개인적으로 한국 주식보다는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죠. 플러그파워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수소 섹터의 미래가 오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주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 5년 뒤에 될 수도 있고 생각보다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저는 한국 주식에 투자는 할 마음이 없고 미국 주식에는 투자를 미리미리 하고 있습니다. 두산퓨얼셀 회사는 매출이 성장하고 있지만 영업이익이 적자고요. 수소 섹터는 오고 있는가 의문점을 가져야 되고 시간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저는 별 한 표를 줍니다. 별 2개 이상은 주기가 부담스러워요. 이유는 아직 올 때가 아닌데 주식의 가치는 싸지 않습니다. 절대 싸지 않아요. 한국 주식 두산퓨얼셀 투자는 부정적입니다. 대표님, 오늘도 영상 감사합니다. 영상대로 현금화 조율하겠습니다. 저녁 맛있게 드세요. 원팀 화이팅! 아, 그리고 두산퓨얼셀 22,000원부터 분할 매수하면 이 종목도 장기로 끌고 갈 종목인가요? 답변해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10년을 투자하신다면 지금 투자하는 게 맞고, 단기적으로 1년, 2년 안에 나는 여기서 돈을 벌고 싶다면 애매한 위치입니다. 왜냐면 두산 퓨얼셀은 그렇다고 싸지도 않아요. 그래서 저는 수소 섹터는 분명히 오는데 수소 섹터에 두산 퓨얼셀보다는 미국 주식 플러그파워가 유리하다는 결론이라 수소 섹터 저는 미국 주식에만 투자할 계획입니다. 25,050원, 그래도 바닥에 12,500원 찍고 상승하는 분위기죠. 시가총액은 1조 6,406억이에요. PBR은 4배니까 싸지 않죠. PER은 적자라 마이너스 96배 나오고요. 배당금 당연히 안 주고 외국인은 10%대입니다. 수소의 미래는 오지 않았는데 시가총액이 싸지가 않아요. 대주주를 보니까 두산 에너빌리티가 37.85%를 갖고 있고 국민연금이 6%대 가지고 있습니다. 자사주는 의미하는 게 없습니다. 매출 구성을 보면 수소 연료전지가 77%, 유지 보수가 22%입니다. 수소 전문 연료전지 회사예요. 수출 구성을 보면 데이터가 없는 것 같고요. 관계사 현황을 보면 의미하는 게 없습니다. 연간 실적을 보겠습니다. 22년 3,121억, 23년 2,609억, 24년 4,118억, 25년 5,645억. 그래도 3년 연속 매출이 성장하는 분위기고요. 영업이익을 봤더니 72억, 16억, 24년 적자죠? 마이너스 17억. 올해는 적자폭이 더 늘어납니다. 마이너스 162억. 영업이익률 안 좋아지죠? 부채 비율은 점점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136%. 점점 안 좋아지고 있다. 유보율은 아직까지 현금 여력이 있어요. 5988%. 배당금은 당연히 안 주죠. 올해 실적을 봤더니 작년에 비해 매출액은 급성장하고 있고 매출 성장하고 있죠. 하지만 적자로 전환했고요. 그리고 25년 3분기 매출은 급성장하는데 영업이익은 적자입니다. 미래 실적을 보겠습니다. 25년 매출이 37% 성장을 하고요. 적자는 더 많이 늘어나죠. 26년 매출이 13%대 성장을 하고 흑자로 돌아섭니다. 27년 9%대 성장을 하고 281억 영업이익이 많이 늘어나죠. 근데 말입니다. 제가 27년 영업이익으로 가치를 평가하면 그래도 비싸요. 별로 땡기지가 않는 겁니다. 만약에 지금의 위치가 저평가야 살만한데 저평가가 전혀 아니라는 겁니다. 매수할 마음이 없고 이보다 더 미래가 좋고 흑자가 빵빵 나고 싼 주식이 많기 때문에 저는 싼 주식에 투자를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배당도 안 주지 않습니까? 두산 퓨얼셀은 두산 에너빌리티가 주인이고 그 위에 두산이 있고요. 30.85% 갖고 있죠. 연료전지의 원리를 보면 수소와 산소의 화학반응을 이용하여 전기를 생산하는 친환경 수소입니다. 전해질이라는 게 필요하고 전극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전기가 만들어지고 화학 공부도 해야 됩니다. 중요한 거는 친환경이다. 중요한 구성이 연료극이 필요하고 전해질이 필요하고요. 공기극이 필요하고 이 이미지는 이렇게 생겼어요. 수소 연료전지는 다양한 연료를 써도 되죠. 높은 내구성이 필요하고 빠른 응답성, 전기와 온수를 동시에 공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전기와 열을 동시에 생산하기 때문에 고효율 열병합 발전이랍니다. 이 수소전지가 90%까지 나오죠. 가스엔진은 88%, 마이크로 터빈은 70%대. 이런 장점도 있습니다. 일반 화학에너지를 생산해서 터빈을 돌리고 전기를 만드는 거는 송전망이 필요하죠. 변전소도 필요하고 이러는데 연료전지는 수요처에 바로 붙어서 바로 다이렉트로 가는 겁니다. 그럼 송전망 필요 없고 변전소도 필요 없죠. 근데 아직까지 경제성은 떨어집니다. 적은 설치 면적도 괜찮아요. 적은 설치 면적으로 현장에서 바로 쓸 수 있는 겁니다. 수소전지는 이 정도로 매우 적은 데 쓰죠. 태양광도 의외로 크고요. 풍력도 의외로 커요. 그러니 수소전지의 장점은 설치 면적이 적다. 도시가스로도 가능하고요. 수소로도 가능하죠. 그리고 LPG, LNG로도 가능합니다. 회사채 이번에 완판, 적자보다 매출에 주목해서 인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매출은 성장세요. 적자가 더 늘어나는 게 좀 그렇고 현 정부가 수소에너지에 긍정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수혜가 예상된다고 합니다. 기술은 앞서지만 경제성은 과제다.
새로운 전략이 필요한 두산퓨얼셀. 매출 대비 수익성이 낮아 높은 기술력은 인정받지만 뭔가 찝찝합니다. 고정비용 감소가 필요하고 사업 다변화, 수익 개선이 필요하다. 급증한 매출에도 낮은 수익성, 돈이 안 된다는 거죠. 경제성 확보가 중요합니다. 저는 의문점이 경제성이 언제 될지 제가 공부해보니까 답이 안 나와요. 아직까지는. 매출액은 이렇게 급증을 하는데 영업이익은 지속적인 적자입니다. 돈 못 벌면 다 꽝이에요. 미래를 위한 에너지는 수소 연료전지가 맞고 발전시장 공략을 강화하고 있고요. 지난달에 1074억 연료전지 시스템을 공급을 계약했고요. 세계 연료전지 규모는 2034년까지 133조 증가를 한다고 합니다. 미국 데이터센터 수주가 확대가 되고 새 정부 정책 바탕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희망은 좀 있는데 적자의 지속은 언제 끝나냐 문제겠죠. 도표처럼 성장은 지속적으로 합니다. 수익성 회복까지는 매우 힘들다. 저는 답이 안 나온다고 생각해요. 아직까지는 답이 안 나와요. 부채 비율 등 재무상태 경부동, 부채가 증가하고 있거든요. 현금 창출력 과제죠. 왜냐하면 적자가 지속되고 있으니까요. 수소 입찰 시장 저마진, 초기 비용 겹쳐서 단기 수익성 돈 되기는 힘들다. 난항이라고 하죠. 부채 비율을 보니까 부채가 136%에서 2분기 153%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7.3%가 늘어나니까 지금 몇 년째 매출 증가하지만 부채도 많이 증가하고 있어요. 좋은 신호 아니죠. 가치평가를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이 1조 6,406억이에요. 27년 매출이 7천억도 안 돼요. 증가를 하지만 또 영업이익은 281억입니다. 미래 실적을 땡겨왔어요. 이거 답이 안 나와요. 너무 비싸요. 원칙대로 너무나 두산퓨얼셀이 비싸기 때문에 한 주도 매수할 생각이 없어요. 왜냐하면 한국 주식에는 성장성 이보다 더 좋고 지금 당장 돈도 되고 영업이익도 증가하고 배당도 빵빵 줄 회사가 많은데 굳이 목숨 걸 필요 없죠. 차라리 두산퓨얼셀 매수한다면 저는 미국 주식 플러그파워에 투자를 하는 게 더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수소 섹터는 어느 정도 투자를 해놔야 돼요. 분명히 수소 섹터는 언젠가 오겠죠. 그리고 언젠가 온다면 미리 상승할 수도 있어요. 두산퓨얼셀도 분위기를 타서 상승할 수도 있는데 제 경험으로는 미국 신생기업이 훨 많이 갈 겁니다. 두산퓨얼셀 투자하기보다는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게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너무나 고평가 상태예요. 주간 차트를 보겠습니다. 지속적인 하락이 있었고 바닥을 찍었고요. 바닥 대비 지금 위치가 100% 올랐어요. 적게 오르는 게 아니에요. 많이 올랐어요. 조정을 좀 봤는데 지금 위치가 싸지 않거든요. 투자할 마음이 별로 없어요. 이보다 싸고 이보다 바닥에 위치가 있는 주식이 많기 때문에 뭐 수소 섹터가 꼭 가지고 싶다. 그럼 저는 차라리 미국 주식 사는 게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위치에서 싸지 않아요. 절대 싸지 않아요. 월간을 보겠습니다.
시장에서 인기가 없을 때는 이렇게 4년 동안 빠졌고요. 현 정부가 들어서면서 현 정부가 수소를 밀어준다는 분위기를 타니까 올해부터 상승을 했는데 아무리 현 정부가 도와준다 해도 수익성이 개선이 될까? 저는 의심이 됩니다. 몇 년 안에 되기 힘들다고 저는 생각해요. 마진율이 별로 없고 그럼 지금의 시가총액 가치가 싸면 매수할 만한데 전혀 안 싸다니까요. 그래서 저는 원칙대로 싸지 않고 아직 답이 안 보이기 때문에 투자할 이유도 없고 투자할 마음도 없다. 그래서 저는 현 정부의 수소 밀어주는 정책으로 갈 수 있는데 원칙대로 원칙을 벗어나는 주식이기 때문에 투자할 생각이 없습니다. 저는 제 투자 가치관대로 싸면서 미래가 좋은 거 찾고 배당도 빵빵 주는 회사를 찾아서 들먹어도 그런 주식에 투자하는 게 현명하다는 결론입니다. 돈생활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 희망찬 하루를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돈세영입니다. 돈세영 멤버십 VIP 가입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VIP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산상담 서비스를 하려고 합니다. 사무실 주소를 공개하고 전화번호도 공개를 하겠습니다. 사무실은 언제든 오시면 되고요. 방문 전에 미리 상담할 내용을 메일과 문자로 주신다면 미리 상담을 준비해서 알찬 시간이 되게끔 노력하겠습니다. VIP 고객들에게는 자산상담 서비스를 준비하겠습니다. 돈세영 투자 사무실에 방문하는 방법도 있고 전화로 상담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산상담은 주식 종목 상담도 있고 본인의 계좌 상담도 있고요. 그리고 미래 투자 사업에 대한 상담, 노후 자산관리의 상담도 있습니다. 추가 서비스는 더 노력해서 더 좋은 서비스를 준비하겠습니다. 1년에 한 번쯤은 즐거운 저녁 식사를 준비하겠습니다. 저녁 식사를 하면서 투자 성과에 대한 보고, 미래 투자에 대한 상담을 준비하겠습니다. 멤버십 운영을 하는 이유는 돈세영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멤버십 운영을 결정했고요. 3만원으로 결정을 했다가 많은 회원들이 있어야 저에게 또 힘이 되는 거니까 금액을 대폭 할인해서 24,000원으로 했고요. 혜택은 회원 전용 동영상을 만들 생각이고요. 종목 상담 분석 우선권을 드릴 생각이고 핵심 전략주가 있지 않습니까? 매수, 매도 타점을 공개하겠습니다. 핵심 전략주 돈세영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새 동영상 전략적으로 우선 신청권을 드리는 종목이 필요하다면 우선 신청권을 하겠습니다.